개인회생을 신청하면 가장 먼저 연락 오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바로 카드사입니다. 어떤 사람은 겁에 질려 이거 취소할 수 없나요? 라고 물어보기도 하죠. 오늘은 카드사가 회생 신청 후 어떤 대응을 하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회생을 시작하면 카드사 반응은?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법원은 신청 내용을 바탕으로 금지 명령을 발령합니다. 이 말은 모든 채권자에게 추심을 멈추라고 명령하는 겁니다. 그런데 카드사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런 상황에 익숙합니다. 회생을 신청한 고객 리스트가 따로 관리되고 내부에서는 상환 가능성 없음으로 처리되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 회생 신청만으로도 카드 사용 정지, 한도 차감, 심지어 카드 해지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카드사가 전화하는 이유는 뭘까? 회생을 신청한 이후 카드사에서 전화를 받으면 이런 식의 질문이 이어집니다. 정말 회생을 신청하신 건가요? 지금이라도 취소하시겠어요? 법원에 왜 이런 신청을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사실 이 전화는 카드사가 감정적으로 따지려는 게 아닙니다. 회생 취소를 유도하려는 마지막 시도입니다. 왜냐하면 회생이 확정되면 카드사는 채권 대부분을 손실 처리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담당자는 최대한 회유하거나 불안을 자극하는 말을 하게 됩니다. 카드사 말에 휘둘리면 안 되는 이유. 이럴 때 흔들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했나? 정말 다른 길이 있었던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하지만 이건 당연한 절차입니다. 법적으로 문제도 없고 카드사가 막을 권리도 없습니다. 개인회생은 채무자의 권리입니다. 카드사는 자신의 손실을 줄이고 싶을 뿐이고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카드사와의 통화, 어떻게 대응할까? 첫째, 당황하지 마세요. 둘째, 법률 대리인을 통해 진행 중입니다라고만 응대하세요. 셋째, 구체적인 회생 진행 상황은 말하지 마세요. 정답은 딱 한마디입니다. 모든 것은 법원을 통해 진행 중입니다. 이 말만 반복해도 충분합니다. 오 카드사는 끝까지 따라올까? 카드사들은 회생이 개시되기 전까지 계속 연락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개시 결정이 떨어지고 나면 이들은 더 이상 어떤 추심도 못하게 됩니다. 심지어 회생이 면책으로 끝나면 채권 자체가 사라지므로 추심도 완전히 종료됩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카드사와 직접 대화하지 않아도 되도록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것입니다.
누가 대신 대응해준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놓이고 회생 절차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칫 실수로 취소 요청이나 추가 진술을 하면 오히려 회생 진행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개인회생 신청 시 카드사는 불편한 반응을 보일 수 있다. 카드사 연락은 회유와 압박이 목적일 수 있다. 불안해하지 말고 법원에 제출된 사항입니다로 일관해야 한다. 카드사와의 대화는 최소화하고 전문가와 함께 진행하는 것이 안전하다. 오늘 영상이 회생 신청 후 카드사 대응에 대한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렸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다음 영상도 꼭 확인해 주세요. 더 강력하고 현실적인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